Attackers incoming in 30 seconds.
I will not let the fate that befell this place happen to my country.
아, 됐다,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아!
4, 3, 2, 1.
뭐야, 이거 마우스.
Defend objective A.
아, 뭔!
Double
오!
No payment required. This one's on the house. I need a doctor.
Nanoboost is ready to deploy.
Hold up.
You're powered up. Get in there.
It's high noon.
아, 죄송해요.
Easy.
님들 브리핑 좀 해요. 브리핑 좀. 예? 야, 어디가?
아, 라인이 왜 가?
아, 쟤 뭐해?
헐, 샷의 상태가? 아, 씨, 큰일 났다.
아, 너무 혐오인데?
It's high noon.
아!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내 탓이 아니야, 이거.
우리 망치 아, 안 되네.
이건 제 탓이 아닙니다. 왜냐? 딜 1등. 올림픽 해야지. 아니, 아직. 접기엔 아직 일렀어.
오케이.
Objective lost.
아, 이깁시다.
아, 연습을 오래 해서.
나 200등 떨어졌어, 오늘. 아.
이거 아나 뽕 몇이에요? 이거 우리가 먼저 내려가서 한번 덮치자. 라인 망치 있으니까.
오케이, 상대 궁 다 빠졌어요.
맥크리 아래 있네.
이거 저거 안돼 안돼. 화물 좀 앞에 더 오면.
한꺼번에 내려가요. 어, 라인 내려가, 뭐야. 아, 안 내려갔구나.
빨리 내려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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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힐 좀, 힐 좀. 리퍼 힐 좀.
아! 제발 맥크리. 맥크리.
잠깐만.
오.
깨워요! 왜 깨워요? 트라니.
아, 왜 이렇게 목소리가 크지? 아, 큰일 났네.
아, 하이는 때문에 못 잡았어.
안 되겠다.
이거 꼬인다냐.
오, 제발.
아, 이거 다시 가보자. 가자, 가자.
아, 좀.
이런 씨바 다 꼬시면서 난리네.
이 개자석.
와! 제발! 야.
자리야 떨궜는데.
에임이 그냥 쓰레기 구데기인데요. 구데기. 아, 이거
화물 밀려요, 화물!
아, 시끄러. 잠깐만.
아, 다행이다.
아, 너무 소리가 너무 큰데?
<laughs> 우리 팀 두 명 날아가는 거 보고 존나 웃었네.
내가 한 명 밀었어.
아니, 재원하는데 제 입구를 막더라고요.
여러분, 아직 손 푸는 거 워밍업입니다.
다리하고.
아, 어떻게 알았어? 아니, 뭐야?
zunba 형님.
소리를 들었나?
와, 궁 다 퍼붓는 것 봐라.
아씨, 이거 zunba hard carry다, 이거.
왜 이렇게 자꾸 잘려요, 처음에.
zunba 형님.
예?
zunba 형님, 맥크리 장인이세요?
예.
아니, 왜.
맥크리 잘하시네.
와, 봐봐. 맥크리 내가 이기면 적팀.
자리야, 진짜.
저, 궁 있어요.
다리아님, 아끼지 말고 강 나오면 바로 까요.
어, 안 보여.
You're powered up. Get in there.
씨바!
아,
어! I need healing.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석양! 못 가, 못 가, 못 가.
잠깐만!
이게.
문워크, 문워크!
석양에다 뽕 줬어. 루피님 준비됐어요? 아!
잠깐만, 형님들, 나 죽어!
잘못 줬다. 좋댔어. 좋댔어.
하, 진짜 이거, 씨.
아, 아파. 이거 어떡하냐?
왜 여기로 왔지?
다들 또 있어.
이거 큰일 났네.
요즘 헥사에다가 둠바인드 블랙아웃은 무시하고 있네.
비벼! 지렸다, 이거. 오! 오! 할 거 다 했다, 죽어도. <laughs> 샷이. <laughs> 똥쓰레기 샷이, 똥쓰레기 샷. 근데 딜금이에요, 딜금.
포병! 우린 할 수 있다. 포병!
오, 제발. 아, 미치겠네. 너무 안 맞네.
나이스.
아, 잠깐만. 하, 왜 이렇게 안 맞지?
나노강화제 42%.
좋아. 내가 진다. 오, 저 heal 좀, heal 좀, heal 좀. 저 죽어요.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어이씨, 큰일 날 뻔했네. 아. 님들, 뒤에 윈스턴.
아파, 임마.
아, 뽕라인.
아니 자리야 궁 좀 오버였어.
핵망치야.
아,
여러분, 살아만 있어보세요. 제가 궁이 있어요.
아, 야, 비비는 거 가져가야겠다. 잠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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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왜! 아니, 왜!
이게 즐게 마시네.
Round one complete.
저도 되는 거야, 뭐야?
Score 0-3. Switching sides.
아, 안 돼, 안 돼.
Prepare to attack.
아니, 왜 핫바님 왜 맥크리 왜 해요? 자리야 잘하면서.
자리야 못하는데요?
<laughs>
아, 부캐라고 진짜 막 하시네.
아, 몸 막해요.
열심히 하시는데 왜 그래요?
응? 여러분, 제가 못해요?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루시오 할까요?
아, 또 센시를 또 안 바꿔서 그래요.
안 하실래요?
이거 또 crosshair가 또 초록색으로 바꾸고.
안 하실 분 있나?
아, 근데 맥크리 미치겠다.
아이고, 없네.
너무 힘들다.
무시할게요.
아니다. 그냥 7을.
플레이어만 만나시네.
아, 루피님이 안 하실래요, 그러면? 오케이. 그럼 트라님이 자리야 하실. 그럼 저는 자동으로 윈스턴이겠구만.
아씨, 자리야 해야 되나?
프라님이 자리아를, 아, 프라님이 맥크리를 많이 했고,
아,
Attack commences in 30
핫바님이 자리아를 많이 했는데,
노노, 저분하고 저랑 바뀌었나 오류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둘이 바꿔서 하고 있다니까? 서로 몬스터를 바꿔서 하고 있어. <laughs> 주만이 맥크리 연습 빠디가서 하는 거 어때요?
아, 바드에선 연습 안 됨. 자리야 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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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안 조심. 고.
아, 숙소가 좀 시끄럽네요.
3, 2, 1.
죄송합니다.
이거 빨리 지고 대리하러 갈래요?
저 자리야 하려 했는데.
아니, 핫바가 자리하면 이길 거 아니야.
아! 맥크리 개핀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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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저 공 채워요. 루피님.
오른쪽 뒤로 뛸게요.
어?
겐지님 와주세요.
상태가?
아, 녹았다.
자리야 자름.
나이스. 그래서 자리 없음? 바로 들어가 볼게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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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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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야, 왼쪽, 왼쪽.
Nano boost administered.
어이, 반갑군. 2층 먹어둘게요.
Objective A captured. Escort the payload.
이거 이길 수 있어요? 루피님 아까 보니까 올라가던데.
아, 잔다. 아, 안돼. 2층에 다 먹었어요. 아, 다 밀쳐냈는데.
힐 좀. 감사합니다. 자리야님도 힐 좀, 힐 받아야 할 듯. 어? 아, 나, 하나 있다.
오른쪽 뒤에 아나. 오른쪽 뒤에 아나.
아, 진짜 맥크리.
라인 내려왔다. 라인 궁 있다.
아, 진짜.
할게요.
힐 받았으면 이겼는데, 아깝다.
오케이.
궁 빼, 궁 쓰지마, 궁 쓰지마, 그냥 궁 쓰지마.
많이 뺐다.
자살, 자살, 자리야님 자살 go go.
궁 많이 뺐다.
겐지님 죽으면 꼬여요. 엄청 꼬여요. 죽거나 잡거나 둘 중에 하나 해야 돼.
와우, 우리 궁 많아요. 이거 나노 겐지 궁 써도 돼. 화물을 밀어봅시다.
아, 피 왜 이래. 가자.
2층에 다 뭉쳤다.
아, 진짜 자리야.
벌레가 나 있다.
자리, 아나 먼저 다해, 아나, 아나. 왜 안 할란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3층에 야지. 야근가? 뭐.
아, 야구 너무 아파.
어?
잡았어? 잡았네.
아, 처참하다.
3호 와서 죽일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내가 있었어야 되는데.
아, 다, 아, 네,
가는 중. Nice.
아, 나 떨어졌어.
Healer 없어. Nice.
한번 빼요. 그냥 한번 빼죠.
뺄게요.
걸? 걸?
어우, 너무 아파요.
레알 개잘해.
저 잘하고 있어요. 진짜로.
아, 저도 궁, 또 많이 찾겠다.
진짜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아닌가? 아, 경쟁, 아, 이거 연습할 때 자리를 너무 많이 했어. 왜 명중률 올려야지? 저 heal 좀, heal 좀. 감사합니다.
어디야, 맥크리 어디야? 짤! 아, 풀지 말걸.
황금개구리, 황금개구리, 황금개구리. 아짤, 아짤, 아짤. 이게 석양, 석양.
어!
아, 필, 필.
아, 왜? 왜 라인이 안 죽어? 와, 큰일 났다.
아, 진짜.
이걸?
개잘해, 아, 씨.
와, 라인을?
진짜 피 1짜리 100이었는데, 100.
전 잡을 수가 없었어요. 열심히 지졌는데.
아, 진짜 힘드네, 진짜. 루시우가 공을 안 사라져.
아파.
큰일 났네, 이거.
가세요. 공 박으면은 제가 호응해드림.
겐지한테 주지! 겐지한테 주지!
아, 라인부터 잡자, 진짜. 라인만 잡으면 돼, 라인만 잡으면 돼, 라인만 잡으면 돼. 라인 피야, 들어가.
왜 나를 죽이냐고!
아, 블레가 너무 잘해. 감탄하는 새끼는 내가 처음이다, 진짜.
자, 보여드릴게요. 에스카님급 맥크리.
그런가?
어디야?
진짜 죽지 않아.
빼자. 그냥 한번 빼고.
이거 라인하르트로 바꿀까요?
맥짤, 맥짤. 님들, 고고?
저 화물 다시 넘겨야 돼.
템포 좀 높이자고.
지금 여기 아주 좋아. 어우.
이거 그냥 석양에다가 줘요, 석양에다가.
라인 때문에 안 될걸요? 메이 나왔다, 메이.
뭐야. 못 빠짐.
밤은 됐어?
아.
응, 잤어.
뻘궁 됐어.
못 이겨.
자리야님, 저 자리야 주실래요? 아까 살라긴 했는데.
이겼어.
노노, 안짐.
저는 아까 달라 했어요, 분명. 근데 안 주심. 아, 근데 이거.
진짜 진짜 빨리 붙자.
아, 저분 궁 잘 쓴다.
빨리 죽어. 사람 아깝구나.
졌다.
큰일 난 것 같은데? 트레 한 명 뽑아요. 입구 맞겠는데, 이러면. 비빌 수 있어요?
수만 있어.
네, 비볐어요. 앗! 비볐다.
난 비비야.
비빔띠. 바스티온띠.
나 진짜 뭐야 처음 만나는데 뭐야 자리 안 있었다고. 방송에서 계속 말하고 박스 타는구나 했는데.
바스티온띠, 바스티온띠.
난 다.
아, 왜 바스티온! 아, 왜 바스티온을. 아, 진짜, 이거!
안 돼.
아, 자리에 하자마자 불타올랐는데.
여러분, 이거 제 잘못 아심. 아님.
솔직히, 한 캐릭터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도 해야지.
맞아요.
인정?
저번에 재미 때문에. 아니야, 맥크리 잘했어. 잘했어요, 여러분.
아, 순간 난줄.
아, 이거 뭐, <laughs> 나 자리야만 해서 그러지, 이거. 아, 나 이거 몰래 할 거야. <laughs> 나의 뜨뜨님하고 주모 데려와야겠어요.
<laughs> 다 죽어.
어? 왜 카드 안 떠? 오이씨, 이거 좀 잘못됐다.